예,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심지어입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 스탠드 업 버니합. 저번에 제가 강좌 영상 찍었었죠. 근데 거기서 이제 설명하지 않은 부분이 있었어요. 그게 뭐냐면은 바로 스탠드 업 bunny hop이라는 건데, 가봐 가봐 가봐. 그렇지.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이거를 그냥 bunny hop만 해서는 갈 수가 없어요. 이게 창틀이 이게 보면은 이게 그냥 점프 뛰었는데도 안 가죠. 점프 뛰었는데 안 가죠. 이게 어떻게 가냐. 자, 스탠드 업 bunny hop이라는 기술을 이용해야지 갈 수가 있습니다. 스탠드 업 bunny hop이 뭐냐? 말 그대로 앉았다 일어나면서 점프를 뛰는 그런 bunny hop이에요. 앞으로 가다가 앉았다 일어나면서 땅에 닿을 때쯤에 앉았다 일어나면서 앉았다 일어나면서 앉았다 일어나면서 컨트롤 꾹 눌렀다가 떼면서 컨트롤 떼면서 땅에 잘 닿을 쯤에 컨트롤 떼면서 동시에 이제 wheel up으로 점프를 해줘서 가는 기술입니다. 스탠드 업 버니합. 그러니까 앉았다 일어나는 점프예요. 말 그대로. 이거를 이용하면은 앉지 않으면 여기는 지나갈 수가 없단 말이에요. 이런 구간을 이동할 수 있다. 이렇게 점프하면서 앉았다 일어났다 점프. 이렇게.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앉았다 일어나면서 점프. 보셨죠? 점프한 후에 앉았다가 일어나면서 점프. 왜 중요하냐? 그걸 설명드릴 건데, 그냥 이제 그냥 이렇게 bunny hop을 하면 첫 점프 이후에는 첫 점프보다는 점프력이 좀 낮게 돼요. 이게 뭐 뭔가 뭐가 잔뜩 있어요. 뭐 fuse가 뭐 어떻고 뭐 포그가 어떻고 뭐 하는 원리들이 있는데, 어쨌든 간에 그런 거 제쳐두고 첫 점프 이후에 그 이후에 bunny hop을 이렇게 할 때는 첫 점프보다는 점프력이 좀 낮게 됩니다. 예, 첫 점프보다는 점프력이 좀 낮게 점프가 돼요. 근데 스탠드 업 bunny hop을 한다? 스탠드 업 bunny hop을 하면은 조금 더 점프력이 높습니다. 이게 앉았다 일어나면서 점프하면은 그 원리를 이용해서 저 전등까지 가는 겁니다.
앉았다 일어나면서 점프 이렇게. 제가 FOG란 게 있다고 설명드렸죠. 이게 FOG가 뭐냐면 frame off ground라고, 그러니까 땅에서 있는 프레임 시간을 말하는 겁니다. 근데 이게 bunny hop을 할 때 stand-up bunny hop도 마찬가지고 bunny hop을 할 때 속도가 300 이상을 넘어가면 제가 제한 속도에 걸려가지고 속도가 줄어든다고 했죠. 근데 FOG 1, 그러니까 1프레임이 뜨면은 땅에 있는 프레임이 1프레임이 뜨면은 이 속도가 300에서 점프를 뛰었을 때 240으로 줄어들거든요. 근데 FOG 2가 뜨면은 270 언저리로 줄어듭니다. FOG 2가 떴다 그러면 1이 떴을 때보다 속도 300 이상에서 점프했을 때 더 빠른 속력을 낼 수가 있는 거예요. FOG가 2가 뜨냐 1이 뜨냐에 따라서 속도가 좌지우지 되는 거예요. 어쨌든 간에 stand-up bunny hop도 마찬가지로 그게 적용이 되기 때문에 속도 300 이상에서 점프를 뛰었을 때 FOG 2가 뜨면은 조금 더 빠른 속도로 앞으로 전진할 수 있다. 그걸 이용해서 앉았다 일어나면서 점프. 기왕 온 김에 저쪽 오른쪽 전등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최대한 가장자리로 가서 이렇게 올라오시면 됩니다.